자주포 뭐야?
아니 아니 어떻게 바다에 탱크가 있어 씨발. 이거 버그잖아. <laughs>
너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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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하면 끝이야 게임.
이건 버그잖아.
나 해군 몰빵했다가 지섭이 그 무슨 바닷속으로 다니는 탱크한테 다 털렸어.
지지 수고하셨습니다. 이건 이건 게임이 아니잖아.
사백 건.
<laughs> 이건 정해진 규칙이 아니잖아.
아싸, 사백 건.
바다 들어가면 터지는 게 규칙이잖아.
지섭아 그거 유닛 이름 뭐야?
아니 이거 다 되는데 그냥?
<laughs> 다 된다고?
그냥 버그라니까 저거?
응. 나, 나 의무, 나 의무병도 지금 바닥에서 힐하고 있어.
바다 탱크가 바다를 다니면은 뭐하러 하냐고 diplomacy를. <laughs>
<laughs> 미쳤다.
지지.
아 문명 마렵네.
아, 진짜네. <laughs> 아니, 뭐야. <laughs> 잠수 탱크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
지섭 우승 좀 하네.
힘이 안 나, 얘들아.
아니, 폭탄 어디까지 먹으려고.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왜, 나 왜 말려 죽이냐고.
아, 여기 지형이 좋은데?
침략자의 야욕 컷!
스킬, 아클, 노플.
아 씨발 스타트 늦었다.
다 화염차네. 왜 다 화염차 씀?
멋있잖아.
멋있다 씨.
옆차간.
아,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.
어 부터 족빠져.
<laughs> 날렸는데.
삼등 이백오.
아, 차 뭐 사지?
벌처사 벌처.
아니, 한 바퀴는 레전드네.
이거 뭐야? 몇, 몇 바퀴야? 두 바퀴.
아 씨발 뭐야? 아, 마.
<laughs> 왜, 왜, 옛날 그거야.
옛날 옛날 미쳤네.
아 핸드폰 만지고 있는데 뭐 하냐고.
아, 폭탄 맞았어.
맞으면 어떻게 돼?
화면 존나 흔들려.
파석이 누구야?
나.
야 드리프트가 어디였지?
우클릭 우클릭.
무슬리?
와 화면 존나 흔들려.
와. 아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?
가속이 왜 이렇게 느려? 기본차가 제일 빠르네.
기본차 미쳤다니까?
아, 뭐야, 끝이야?
근데
노래 왜 이렇게 슬프냐.
야, 뭐야. 야, 걸로 들어오시면 안, 걸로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
존나 센데. <laughs> 놈 존나 세.
걸로 들어오시면.
아,
어, 됐다.
성문 열어라.
누구다? 누구다? <laughs> 맞아.
성문 열어라.
알려줘.
성문을 안 열어? 건방진 죄.
알려주세요.